2025 HLD 1대1 잼마 and 컨밥, 예, 프리시즌입니다. 1대1 결승전이고, 자, 우측에 있는 해외 유저 퀸, 그리고 좌측에 위도우님, 저희 국내 유저분, 예, 오늘 결승까지 올라오셨습니다. 잼마 대 잼마가 만났네요. 오늘 결승 12선 듀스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하시죠.
도와줘. 따라와라.
퀸.
어, 평타 먼저 때리고 좋은 시작했는데 반피가 두 방에 날아갔습니다. 자,
오, 지금 극딜 세팅이시거든요, 위도우님은. 자, 퀸은 발록스피어 지금 풀스로 알고 있습니다.
자, 한 방 남았어요.
오, 좋습니다.
어우, 야. 네. 자, 제가 카운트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움이 필요해.
자, 위도우님 과연 이 판도 갖고 올지. 오!
평타 너무 좋아요, 오늘.
하지만 아까도 여기서 이제 방심하면 안 됩니다.
자, 컨디션 좋습니다, 위도님.
퀸이라는 친구가 자꾸 지금 중반부에서 계속 올라왔거든요. 중반까지 주다가 치고 올라왔습니다. 자, 마음 같아서는 지금 한 12대 한 5 정도, 6 정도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예. 자, 저희 시즌 3에, 시즌 2에 3위를 하셔가지고 또 플레이메이커가 된 위도우님이신데, 어찌됐든 그래도 한 점 내줬지만 2대1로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예.
네, 맞습니다. 지금 근데 또 슬슬 퀸이 또 한 점씩 또 갖고 갑니다. 저렇게.
따라와라.
자, 스왑. 네.
도움이 필요해.
지금 3, 4위전도 지금 웁즈님이랑 또 머리 올리신 문야야님 진행하고 계신데 3대6으로 웁즈님이 앞서고 있는 상태고, 지금 결승에서는 피가 똑같아요. 오, 맥 터지면서 위도우님 3대1로 앞서.
오, 네, 좋습니다. 좋아요.
위도우님이 시즌2 때부터 그 기세를 쭉 이어갑니다.
이쪽이다.
지금 좋습니다. 자, 항상 선타 먼저 때리시는데 오늘 세팅 너무 좋고요. 자, 데미 세게 들어옵니다.
아, 여기서 fireball과 함께.
네.
따라와라. 도와줘.
좋아요. 오, 세게. 와, 같이 지금 뭐 사정없이 팼습니다.
바로 연타 주고받으면서 3대3.
자, 저렇게 한 점씩 한 점씩 갖고 오거든요, 퀸이.
아주 야무지게 한 점씩 가져오고 있어요. 네. 그리고 저희가 말씀드릴 게 지금 잼마가 결승전에 올라왔지만 저희 프리시즌, 이제 전 클래스가, 지금 컨밥, 질딘도 있지만 저희 요번 경기는 컨밥 대 잼마 해가지고 컨밥이 지금 3, 4위전 웁즈님 싸우고 계시고요. 위도우님 한 점수 갖고 오면서 4대3. 예.
좋습니다.
다음 또 경기에선 또 컨밥이 또 결승에 올라오는 모습도 정말 기대가 되네요. 그죠?
네, 맞습니다. 다음에는 뭐 컨밥들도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예. 오! 아.
여기서 역전할 수도. 아, 까비 아깝습니다.
이야, 주고받고 지금 4대4 동점입니다. 3, 4위전은 지금 웁즈님이 컨밥으로 9대4로 매치포인트.
박빙 박빙.
하고.
도움이 필요해. 따라와라.
오, 좋아요.
야.
이야, 좋아요. 지금 세팅 오늘 훌륭합니다, 지금.
오? 응?
한 대만 제발. 그렇죠. 이거 졌으면 진짜 울었다.
우와. 와. <laughs> 퀸도 저력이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결승답습니다.
이쪽. 도와줘.
아, 맥 무섭거든요. 위도님 맥도 보세요. 피 금방 깎아버립니다. 오.
이야, 데미지, 오!
아,
너무 아깝네요. 예. 이러면서 계속 한 점 주고 한 점 가져오고 반복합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웁즈님은 3위 확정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어우, 그래도 스코어 많이 가져가셨네요,
도움이 필요해. 이쪽이다.
네, 컨밥으로 3위 하셨습니다.
문라네님. 예, 문라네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첫 대회인데 아깝게, 예, 입상을 못하셨지만 축하드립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여기서 위도님이 그렇죠.
오?
한 대만 더. 아,
아깝습니다. 자, 퀸 6대5 역전.
까비. 퀸. 오, 퀸도 오늘 나이스하네요.
그렇죠.
퀸도 준비 많이 하고 온 것 같으면.
도움이 필요해.
<laughs> 네, 첫 대회 치고 너무 잘하셨고요. 네, 원래 실수가 되게 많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첫 대회처럼 느껴지지가 않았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오, 위도님 한 점 더 갖고 오셨습니다.
마무리까지 또 6대6 동점. 또 간만에 또 어마무시하게 치열한 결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쪽이 도움이 필요해.
자, 이것도 갖고 올 것 같습니다. 왠지.
민댐에 정말 민댐만 안 터지면 그렇죠. 예. 자, 7대6 한 점 앞선 상황이지만 앞뒤 모를 경기입니다.
예, 막 스코어가 막 차이가 나면은 좀 불안할 텐데 지금 전혀 그런 건 없네요.
그 누구도 지금 장교를, 예. 예.
아주 안정적이게 잘.
예, 전혀 그런 게 없고 서로 아마 장교도 생각 못 하고 있을 거고, 예. 왜냐면 너무 서로 잘 들어가고 있고 회피도 할 때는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사실 장교를 생각하고 있는 거는 퀸 쪽이 아닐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오, 시원시원합니다. 자, 요즘 또, 자, 이제 우승의 길목이 보이고 있어요, 지금.
이쪽이다.
퀸도 근데 쉽사리 못 바꿀 거예요, 지금. 자기도 본인도 잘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네. 근데 위도우님은 선타가 너무 좋아요.
예.
네.
나이스.
선으로 연타를 때리시는데 상당히 세팅 잘 잡혀 있습니다. 자, 마무리까지?
오.
자, 마무리까지 해서 9대6.
자, 퀸도 파이팅.
인도우 파이팅. 하자마자 선타 날려주면서.
하지만 지금 위도님이 지금 폼이 아주 좋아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오늘 감히 말하지만 우승 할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기운이 완전 지금 위도님 쪽으로 넘어가 있네요.
예. 잘 참았어요. 예, 장교 안 하고 잘 참으셨습니다. 뭐 조금 안 들어가더라도 본인 세팅 믿고 지금 가시는 것 같은데.
따라와. 도움이 필요해.
자, 여기서도 오, 한 대씩 주고 받을 것 같아요, 또 여기도. 아프게.
근데 위도우님이 중간 피해서 계속 회피해주면서 마무리까지.
예, 흐름까지 왔네요. 오,
네, 자, 매치 포인트입니다, 이제.
매치. 자, 지금
위도우님 설마, 네.
위도우님 지금 입꼬리 지금 귀까지 걸렸습니다, 지금. 막,
또 이제 프리시즌 어떻게 보면 시즌의 첫 경기 아닙니까?
예.
근데 이제 승전보를 울리면서 또 그리고 또 굉장히 센 퀸을, 와, 데미지 들어간 거 보세요.
이야. 아, 요거는 뭐 엄청납니다.
3연타 들어가면서
아, 예, 요렇게, 예, 축하드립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위도님. 이야, 남자다. 아, 여자네, 캐릭터는. 예.
네. 바로 이제 크림님한테, 예, 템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위도님 우승 축하드리고, 퀸 준우승 축하드립니다. 퀸 congratulations. 오케이. <laughs> 예, 그 다음에 3위 웁주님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s. 그렇죠? 맞습니다.
자, 위도님 템 확인할게요. 자, 역시 극증 발록 스피어군요. 맥, 하지만 30공속입니다. 30공속. 그리고 지증 43스탯 다댐 이렇게 갖고 오셨고, 자, 오고장 세팅이에요. 오늘 오고장 세팅. 와, 오고장 세팅으로 우승하셨습니다. 있네. 그리고 지증 모넉, 자, 고어, 베르둥고, 그 다음에 대군주, 그 다음에 칠흑서리, 맥댐링을 오늘도 확실히 사용하셨네요. 그러니까 데미지 맥댐을 확실히 높이는 빌드로 가신 것 같아요. 맥으로 가자. 요런. 하지만 이제 또 거기 세부적인 또 어뢰나 어뢰 조절이나 요런 것도 또 필요하거든요. 그래야지 뭐 우승을 할 수 있는 또 그 루트로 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 그냥 세팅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많이 해보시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연구도 많이 하시는 분이라, 예, 우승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공속이 몇이죠? 30에 저 45, 65,
아마 85인가? 잠깐만요. 한 프레임 낮추신 것 같아요. 네, 95.
예,
네, 딱 그 한 프레임 낮춘 보석입니다.
10, 네, 맞네요. 80, 95로 가셨네요.
네.
자, 그러면은
보통 117이니까.
예, 한 프레임 낮추셨네요. 자, 참은 뭐, 오,
준지, 준준지.
퀸은 지참일 거거든요.
그쵸.
자, 준지도 지참을 꺾을 수 있다는 거를 또 오늘 보여주십니다. 또, 아, 지금 위도님 귀에 걸려가지고 지금 방실방실 뛰면서 지금 참 올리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그쵸. 근데 저희 퀸도 매너가 정말 좋습니다. 네, 2등을 했지만, 1등 하신 분에게 또 축하 이모티콘 3개 날리면서 참 좋습니다.
네.
이런 매너 좋은 게임이 결국에는 또 즐거운, 모두가 보기에도 즐거운 게임이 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오, 이거 뭐 LLD, 아, 지참은 아니네. 예. 준준준준 지참도 있고 뭐 여러 개 이렇게 급하게 또 지참도 있네요. 예, 요렇게 세팅하셨습니다. 이야, 요렇게 해서 우승하셨고요. 오늘 뭐 소감 한마디 오늘 저희 카톡방에 좀 부탁드릴게요. 카톡방에 소감 적어주시면은 또 댓글 코멘트가 쭉쭉쭉 달리니까. 예. 자, 그 소감 적으시는 동안 저희 그 다음 경기가 뭐죠, 먹님?
그 다음 경기가 저희가 이제 ZPK와 같이 질딘 대 컨밥입니다. 네.
오, 언제죠 그게?
이게 이틀 후인 금요일입니다. 곧 공지도 저희 나갈 거니까 또 참여 많이 해주시고 또 너무 재밌는 게임 또 예상됩니다.
예. 자, 컨밥으로 참여 가능한 거죠.
네. 컨밥만 참여 가능하고요. 저희 방에서.
예.
네. 그 때문에 또 컨밥 끊으셔가지고 또 질딘과 함께 재밌는 칼질 하면 되시겠습니다.
컨밥으로 참여. 예. 그럼 여기 이 화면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네, 보이시죠? 지금 저희가 그러면은